금통위가 이제 임시적으로 개최가 됐는데 어, 이럴 때 보면은 보통 우리가 두 가지를 생각을 하죠. 통화에서 심리 안정을 위해서 통화 정책을 펼쳐야 될 거다. 그럼 이제 기준금리 조정이냐 아니면 이제 시장 안정 대책이냐인데 기준금리 조정까지는 아니에요. 이런 상태에서 기준금리 조정은 정말 이제 환율이 불안해가지고 기준금리 그냥 대폭 올려버려요.
음, 음. 그렇죠.
그러면 이제 금융시장이 진짜 더 망가지는 <laughs> 경우가 나오는 거고, 최대한 지금 상태에서는 기준금리 조정은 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
음. 음.
남은 건 뭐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굿모닝인포맥스 경제훈풍 시작합니다. 어제 여의도 증권가는 평소보다 더 긴박하게 돌아갔습니다. 사십오 년 만에 비상계엄 사태에 증시와 환율, 채권 시장의 출렁임이 이어지면서 불안감이 가중됐었는데요. 이에 정부는 긴급하게 오십조 원 규모의 증시 안정펀드, 채권 안정펀드를 가동할 수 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돌아가는 상황 총정리해 보겠습니다. 신한투자증권 리서치센터 안재균 연구위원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어제 매우 바쁘셨죠?
아, 네.
예, 모두들 뭐 긴장 상태였었는데 어제 시장 흐름 정확하게 좀 정리를 좀 해주시죠.
네. 뭐 새벽부터 봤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요새는 이제 외환시장이 새벽 두 시까지 열리기 때문에 어, 가장 보여줄 수 있는 지표는 환율이었던 것 같고, 이제 계엄 발표와 그리고 이게 이제 국회에서 가결을 시키기까지 그 과정에서 보면은 원달러 환율이 최대 천사백사십 원까지 올라갔었고, 그 다음에 다시 내려왔었던 게 이제 천사백십 원 이 정도였다라는 걸 좀 보면은 종합적으로 한국 금융시장에 대한 불안이 좀 있었고, 그렇지만 이제 빠르게 계엄령을 해제를 하고, 어, 그리고 정부와 한은이 시장 안정대책을 좀 줬기 때문에 생각보다 우리 한국 시장에서는 실제 시장 시작은 그렇게까지 나쁜 편은 좀 아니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음. 네.
그리고 외국인들의 매매, 이게 가장 중요했는데, 사실 우리가 사고를 치고 난 다음에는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가 제일 중요한 건데, 우리가 보면 이제 외국인들의 반응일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국채 선물 중심으로는 삼 년, 십 년 모두 다 순매수가 나왔고, 어, 그러한 모습에서 좀 봤을 때는 결과적으로는 안정대책의 효과가 좀 있었지 않았나.
음흠.
그래서 장 초반 오전장에는 아마 채권시장 중심으로는 다소 좀 약세가 있었던 건 맞지만 빠르게 좀 안정을 찾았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돌이켜보면 한밤중에 일어나서 그렇지 만약에 낮에 일었으면 더 심하게 좀 유동쳤을 가능성이 높죠.
네. 음, 그쵸. 주, 네.
일단 환율만 봐도 그렇고. 예.
아마 뭐 주가랑 그리고 금리 모두 다 엄청 크게 흔들렸을 거고, 낮에 일어났다라고 하면 네, 시, 시, 사회적 혼란도 굉장히 좀 심하지 않았을까 어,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천사백십 원대로 그래도 뭐 진정이 됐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이 수준 높, 이게 뭐 안심할 수준은 아니에요. 천사백 원이 넘은 수준이 <clears throat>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잖아요.
네. 네.
환율을 보면 일단 환율이, 환율이 국가 전체의 어떤 한국 전체의 상황을 반영하는 건데 이게 천사백사십 원 딱 보고서 아, 다 모두 굉장히 긴장했을 것 같아요.
네.
진짜.
네.
이 수준은 위험한 수준이라고 봐야 되는데.
그쵸. 레벨적으로는 사실 천삼백오십 원 넘어가면 긴장을 하죠.
음. 네.
왜냐면은 역사적으로 봐도 고환율에 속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근데 여기에서 더 올라간다 하면은 더 이제 민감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런데 이제 그때 시장을 좀 보면은 국회에서 이제 제적수를 채워서 이제 그 투표를 하기 전까지 환율이 계속 올라갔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게 이제 시장 불안에서 한국을 바라보는 어, 국내외 시선이다라고 우리가 좀 보면 될 것 같고, 거기에서 좀 더 내려왔다라는 거는 그래도 어, 사회, 사회적 혼란에 대한 민주주의에 대한 회복력이 좋다라고 외신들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부분이 이제 한 삼십 원 정도의 하락 이 정도를 좀 보여줬었던 것 같고, 여기서 더 내려오지 못했다라는 거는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 거냐, 불확실성이 얼마나 될 거냐, 그렇게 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극심했었던 정치 혼란기가 여러 차례 있지만 우리가 가장 떠올려 볼 수 있었던 거는 이천십육 년도 탄핵 정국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 들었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그 당시, 그래서 이제 그 당시 이 촛불 집회하고 탄핵 정국과 비슷하게 금융시장이 움직이지 않을까. 일단 뭐 학습 효과도 그렇고 비교할 만한 게 그게 이제 가장 근접한 거니까.
네. 네. 네.
그때의 움직임은 어땠나? 이게 복귀를 좀 해볼 필요가 있어요, 좀.
네. 사실 뭐 그렇게 썩 좋은 기억들은 아니잖아요. 사회적 혼란이 있었다라는 거는 그렇게 좋은 기억들은 아니에요.
네, 예.
그리고 당연히 금융시장에서도 썩 뭐 바람직한 사례는 아닙니다. 팔 년 전에 딱 이맘때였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저도 열심히 이제 찾아보게 되고 그때 시장에도 있었지만 탄핵안이 이제 국회에 발의가 되고 가결이 되는 그 일주일 사이 동안에 십이월 이일에서 십이월 구일이었을 거예요.
음. 예.
그때 보면은 확실히 주가도 안 좋았고 금리도 올랐고 그리고 환율도 올라갔었던 이른바 트리플 약세가 있었던 상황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채권 담당자다 보니까 채권 시장 중심으로 좀 봤을 때 외국인들은 국채 선물, 어, 특히 삼 년물 중심으로 좀 매도를 좀 많이 했었던 상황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예. 음. 음.
그리고 국정농단과 그리고 여기와 관련해서 촛불 집회가 시작되고 한 게 이제 십일월 이후부터인데, 사회적 혼란과 그리고 금융시장의 불안은 그때가 정말 컸죠.
네. 네.
그때 좀 보면은 외국인들이 오히려 국고채 현물을 당시 십일월에 거의 일조 원 가까이 순매도로 했었던 이 상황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결과적으로 봤을 때 우리는 그때, 어, 시장의 약세가 좀 있었다라고 좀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근데 당시에는 당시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음.
트럼프가 이제 <laughs> 당선이 됐었던 게 이천십육 년도 십일월이에요.
그렇죠. 그러네요.
비슷한 그 상황이 이제 팔 년 만에 이제 재현이 됐는데 그때하고 좀 비교해보면은 말씀, 말씀해 주셨지만 이 학습 효과라는 것도 무시할 수 없잖아요.
음. 그렇죠.
당시에는 이 학습 효과가 없다 보니까 트럼프 당선 이후에 금리가 폭등을 했었고 그게 쉽게 내려오지 못했었던 상황은 결국 트럼프 당선 때문에 이걸 가지고 이제 작년 팔 년 전에 십일월, 십이월 달에 금리 상승을 시장 사회적 불안 때문이라고 우리가 다 백 퍼센트 설명할 수는 없겠지만 금리가 그렇게 올라가고도 내려오지 못했었던 거는 확실히 어, 시장은 정치적인 불확실성에 약세로 좀 대응을 했다라고 좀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흠. 음. 음. 거시경제 상황이라든가 펀더멘탈 이런 것도 좀 그때 당시하고 비교해봤을 때 어떤가, 이게 참 궁금하거든요. 사실 입체적으로 좀 봐야 되니까.
네. 그렇죠.
네.
뭐 지디피는 당연히 우리가 성장은 했어요.
네.
저성장 저성장하지만 그래도 연간으로 봤을 때 이 퍼센트 내에는 계속 우리가 성장을 해왔고, 어, 그리고 금융시장도 많이 커졌죠.
네.
어, 국표, 국고채 발행만 해도 이제 내년, 내년에만 이제 이백조 원을 발행하는 시대인데 생각보다 금융시장은 더 커졌다라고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 학습 효과에도 불구하고, 어, 되돌려 뭐 상승과 하락에 대한 변동폭이 클 수가 좀 있다라는 거는 좀 걱정거리가 좀 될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렇죠. 위원님께서 이제 이 상황에서 이제 보고서를 빨리 내셨는데 제목을 보니까 뭐 국채 선물 순매도 확대 여부가 중요하다. 주제가 그거였어요. 외국인들의.
네.
예, 이 점을 좀 아까도 언급을 살짝 해주셨는데 이게 가장 중요한 어떤 지표가 되는 이유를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환율이에요.
네.
왜냐면은, 어, 어떠한 한 나라에서 어떠한 불안감이 정치나 경제적인 큰 이슈가 발생을 했을 때는 자금의 이동이 이제 어떻게 흘러갈 것이냐에 달려 있고, 그거를 가장 먼저 보여주는 건 환율이에요.
음. 그렇죠.
그래서 앞에서는 환율 이야기를 제가 드렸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무엇을 볼 거냐, 주식이야 채권이야 봤을 때 사실 채권은 한 번 나가면 그냥 썰물처럼 빠져나가는 이 성향들이 있죠.
네. 음. 네.
주가는 어느 정도에서 어, valuation 상에 좀 매력이 있다라고 하면은 시장 상황이 아주 혼란스럽지만 매수가 종종 들어오고는 하지만 채권은 좀 다르죠.
음. 음. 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내가 돈을 빌려준 상황인데 나한테 돈을 빌려간 차입자가 못 갚을 것 같아.
네.
그럼 내 돈의 회수가 안 될 것 같다 그러면 미리 빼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채권은 확실히 어, 좀 관성이라는 게 조금 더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걸 바로 보여줄 수 있는 그 상황은 어, 국채 선물 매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외국인들이 어떻게 할지는 정말 알 수가 없어요.
음. 음. 예.
탄핵에 대한 이, 이 사례는 우리가 학습 효과가 있지만 계엄과 관련되는 거는 한국이 어, 사실 천구백칠십구 년도 때 이제 하고 거의 처음이잖아요.
그렇죠.
그때하고 지금 금융 상황은 거의 뭐 그땐 금융시장이 없다시피 했었던 거기 때문에 네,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없어요.
뭐 천지차이죠.
그럼 결과적으로 국내 기관들이 어떻게 할 거냐?
네.
잠잠하겠죠.
음.
그렇지만 외국인들은 다를 여지가 좀 있다라는 거고, 그거를 빨리빨리 이제 매매로 반영을 할 수 있는 거는 국채 선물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삼 년 국채 선물에 대한 흐름, 이것이 좀 가장 중요하다라고 좀 봤습니다. 국정농단 사태 때였던 이천십육 년도 때도 삼 년하고 십 년 국채 선물의 매도가 있었어요.
예.
그 중에서도 삼 년 쪽에 대한 순매도가 굉장히 좀 컸다라는 걸 좀 보게 되면은, 어, 외국인들의 이 지표가 매매의 흐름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거는, 어, 당연히 환율이겠지만 거기에 덧붙여서 볼 수 있는 거는 삼 년 국채 선물에 대한 순매도 여부일 거고, 그래서 어제 사실 유념하게 봤었어요.
예. 예.
장 초반에 외국인들이 삼 년 국채 선물의 매도가 일단 있었습니다.
음.
그렇지만 이게 이제 그러면은 계엄 사태 때문에 이제 정치 불안을 키워서 볼 것이냐.
음.
근데 그 전날에도 삼 년 국채 선물은 매도를 했었거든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은 십일월 금통위에 대한 베팅이 있었고 어느 정도 이제 차익을 만들었으니 좀 나가는 부분들도 있었지 않았을까 하는데, 마침 이제 임시금통위가 끝나고 시장 안정, 안정에 대한 한은의 유동성 공급들이 있었고, 그런 것들을 하자마자 이제 다시 순매수로 전환했다라는 걸 좀 보게 되면은 외국인들이 한국에 대한, 어, 이 부정적인 시각, 적어도 금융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일단은 조금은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음흠. 음. 음. 음.
그리고 저도 이제 외국 투자자들하고 이제 접할 기회가 있고 질문들을 많이 받아요.
네. 네.
어제 사실 새벽에 그 사건을 보면서 외국인들이 과연 어떤 질문을 할까, 난 어떤 대답을 해줘야 될까, 그게 있었는데 한 두 가지 정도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첫 번째는 그러면 이제 다음에 어떻게 될 거냐, 탄핵 정국으로 가냐, 그럼 시장 어땠느냐.
음. 음.
그래서 이제 이 자료에서 이야기를 드린, 앞에서 말씀드린 부분들, 탄핵 정국에서 이제 국회 소추안이 발의가 되고 가결될 때까지 시장 불안은 좀 있을 거다. 그래서 당분간 금융시장은 좀 약세를 받지 않겠냐가 제 첫 번째 결론이었고, 두 번째 외국인들의 질문은 국가신용등급에 문제가 혹시 있을 수 있느냐, 이 부분인데, 우리가 국가신용등급 어제 에스앤피에서도 뭐 이야기를 해줬지만 변동될 가능성은 없어요.
음. 음. 음흠.
크게 세 가지 정도인데, 첫 번째는 어, 당연히 부채 상환 능력에 대한 변화 여부.
음흠. 그렇죠.
근데 이거는 부채 상환 능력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상관없는 문제죠.
네, 정치적인 이슈고, 그다음 두 번째 지정학적 리스크, 전쟁과 관련되는 부분인데 이것도 아닌 거죠.
예. 네.
세 번째 이제 정치적 이슈, 이건데 이거는 사실 보통은 일시적으로 보는 거고 빠르게 안정을 취했다라고 하게 되면은 국가신용등급의 변동은 이- 좀 없는 거죠.
음.
그 부분을 좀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어쨌거나 뭐 금융당국은 빠르게 대응을 좀 했어요.
네.
어, 김병환 금융위원장이 뭐 감독원장하고 공공기관 유관기관장들을 모아서 금융 상황 점검회의 열었고, 여기서 말씀하신 대로 십조 원 규모의 증안펀드 가동할 수 있다.
네. 네. 네.
그다음에 채권시장 자금시장은 사십조 원 규모 채권 채환펀드 이거 할 수 있고, 뭐 회사채 매입 프로그램 가동할 수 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진정을 시켰는데, 일단 다행히 그래서 이제 넘어가긴 했는데, 이런 정책도 빠르게 좀 했던 게 좀 유효했던 것 같아요.
네.
예.
근데 이제 일반 금융지주, 사 대 금융지주들도 이제 긴급, 긴급회를 해서 대응 방안을 검토했다는데 일단 종합해서 어떤 내용들이 좀 나왔었는지 정리할 필요가 있겠어요.
일단은 정부하고 한은이 빠르게 대책을 해줬기 때문에 사 대 금융지주에서도 이제 긴급회의를 했겠지만 어, 안정대책하고 결부를 해봤을 때는 일단은 지켜보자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했을 거고요.
예. 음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뭔가 액션 플랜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고려를 해야 되겠지만 실제 움직임 같은 거는 별로 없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사실 이번에 굉장히 중요한 점을 우리가 좀 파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흠. 음.
정치와 경제에서 사실 우리가 결부시키는 경우가 좀 많지만 시장에서는 항상 경제와 관련되는 금융시장의 불안 이런 게 이제 심리적으로 발생을 하게 되면은 필연적으로 대응책을 요구를 하게 됩니다.
음. 네.
근데 그러한 것들을 빠르게 우리가 내놓았다라는 거는 사실 금융시장 혼란을 최소화시키는 데 굉장히 일조를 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말씀 주신 것처럼 증안펀드, 채안펀드 이건 아직도 갖고 있는 실탄이고, 그리고 그것을 다시 재가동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보여준 거는 국내 기관뿐만이 아니라 외국인들 시각에서도 일단은 빠르게 대응을 하는구나.
그렇죠. 그렇죠. 안전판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럼요. 네, 그 부분들이 좀 있었고, 그리고 이제 어제 금통위가 이제 임시적으로 개최가 됐는데, 어, 이럴 때 보면은 보통 우리가 두 가지를 생각을 하죠.
음. 음.
통화에서 심리 안정을 위해서 통화 정책을 펼쳐야 될 거다. 그럼 이제 기준금리 조정이냐 아니면은 이제 시장 안정 대책이냐인데, 기준금리 조정까지는 아니에요. 어제 이제 이창용 총재님도 이야기를 했지만 이런 상태에서 기준금리 조정은 정말 이제 환율이 불안해가지고 보통 신흥국 사례들을 보면은 정치적인 불안에서 자금이 유출이 되면은 옛날에 튀르키예가 그랬잖아요.
네. 음, 음, 음.
기준금리 그냥 대폭 올려버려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금융시장이 진짜 더 망가지는 <laughs> 이 경우가 나오는 거고, 최대한 지금 상태에서는 기준금리 조정은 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
음. 맞아요. 음.
남은 건 뭐냐? 알피 매입과 관련되는 유동성 공급이죠.
음흠.
정말 주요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사실 우리가 물가 안정에서 주력했었던 한은의 스탠스를 보면은 유동성을 주입해주는 이 안정대책을 시행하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렇지만 시장 안정을 위해서 그쪽을 취했다라고 하게 되면은 바로 이걸 할 수가 있고, 어제 마침 또 그 십조 원 내 정도의 알피 매입을 해줘서 단기 유동성을 줬다라는 거는 시장 안정에 굉장히 큰 효과가 좀 있었다라는 거죠.
음. 음.
당초에는 한은이 십이조 원 정도를 계획을 했는데 시장에선 십조 원밖에 응찰을 안 했대요.
음. 음.
그거는 왜 여유가 있다라는 거고, 생각보다 한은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시장의 반응이 격하지 않았구나.
돈이 여유가 있다는 거지. 음. 음흠.
그러니까 시-, 한국은행에서도 시장 안정 빠르게 이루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었던 거는 바로 그 배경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우리가 또 이 년 전에 그 엘디아이 사태 때문에 이제 영국의 국채 시장이 크게 흔들렸었고 혼란이 며칠 갔었잖아요.
예. 예. 예.
그때 딱 구원자를 했었던 건 영란은행이었어요.
음흠.
국채 매입을 다시 해주겠다, 시장 안정대책을 해주겠다.
음.
결과적으로 우리가 보면 아, 금융 안정이라고 하는 거는 중앙은행의 역할이 굉장히 좀 큰 거고, 한국에서 보게 되면은 이 정부와 한은의 역할이 굉장히 좀 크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항상 폴리시 믹스가 좀 잘 안 되는 거 아니냐, 정부하고 한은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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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정말 공조가 잘 돼 있다 라는 <laughs> 생각을 좀 갖게 됐었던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이런 것들도 금융안정 측면에서 굉장한 효과를 줬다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돌이켜보면은 그 뭐 위원님도 계속 금융시장을 오래 봐, 봐오셨지만 이 금융시장에 대한 정부의 대책이 갈수록 기민해지고 굉장히 그 빠르고 또 합리적이고 정확하게 좀 발, 뭐랄까 금융시장의 발전과 함께 금융당국의 발전도 계속 가속화되면서 금융시장이 우리가 선진화되는데 좀 더 이쪽으로 하고 있다는, 뭐 정부 칭찬하는 게 아니고 그런 게 느껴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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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저도 이 금융시장 참가자로서 이건 되게 고무적인 일이죠. 그리고 또 변화가 있다라고 하면은 제가 십 년 전에 봤을 때보다 확실히 시장하고 소통을 많이 하는 게 정부하고 한국은행이에요.
그렇죠. 옛날에는 약간 뭐 이게 뭐 이, 이 시장하고 전혀 동떨어진 이걸 왜 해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그 격차가 굉장히 줄어들고 기민하게 대응하고.
<laughs> 네, 지금은 네. 그리고 되게 기민하게 대응을 한다라는 거는 금융시장에 대한 중요도를 알고 있다라는 거고, 그 측면에서는 우리가 설령 정치 불확실성이 조금 더 연장이 되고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르는 이제 정말 긴 터널에 들어가 있는데 적어도 금융 경제 쪽에서는 대책이 좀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음.
네.
안심이 되는 그나마 상황이라고 봐야 돼요.
<laughs> 또 너무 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나 싶기도 합니다.
네. <laughs> 한국 입장, 한국은행 좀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금통위가 이제 이 회 연속 금리 기준금리 낮추기도 했고 이제 금리 카드를 이제 더 이상 쓰기는 좀 부담스러운 상황.
네. 네. 네.
물가도 요동칠 우려가 있고 금리 인하 기조를 연, 연초까지 쭉 이어가기가 조금 부담스러운 상황이 됐는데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그건 일단은 조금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우리가 어쨌든 십일월에 연속적인 인하를 했었던 배경은 성장과 물가 하락에 대한 음. 선제적인 대응 측면을 강조를 했었고, 향후에 경제 측면에서도 불확실성이 많은 건 사실이에요.
네. 네.
트럼프가 이제 어떤 정책을 펼칠 것이냐에 대한 부분들이 있고, 그것은 어쨌든 동시나려가 현실화가 될 때 성장과 물가를 동시에 낮추는 부정적인 흐름을 갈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금리를 계속 낮추겠다, 일단은 중립 수준이라고 판단하는 이 점 오 퍼센트까지 빠르게 가겠다라고 하는 거는 어, 불변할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음, 음. 음.
저는 불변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어, 그러한 면에서는 금리 인하가 지금 정치적 이슈 때문에 어, 일단은 뭐 되돌려지거나 후퇴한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음.
오히려 어, 지금에서는 한국은행이 그거를 이제 별개로 놓고 이야기를 하는 측면들을 좀 많이 해줘야 될 것 같고, 인하가 정치적인 이슈 때문에 인하 사이클이 변하지 않는다라는 걸 시장에 안심을 시켜줘야지 채권 시장 참가자들이나 외국인들 입장에서도 현재 포지션을 급격하게 되돌릴 필요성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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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변동성 안정에도 일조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쨌든 뭐 기준금리 조정은 성장과 물가 측면인 거고, 뭐 political한 이슈도 우리가 완전히 배제할 수 없는 거는 아니지만 성장과 물가 그리고 금융 상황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 면에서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정말 금융 불안이 좀 심화가 다시 된다라고 하면 어, 성장 물가가 이미 낮아져 있는 상태에서 금리 인하를 더 할 수 있다라는 시각으로도 시장은 흘러갈 수가 있겠죠.
음. 네.
근데 저는 아직 그거를 우리가 보기에는 정치 이슈를 좀 보자.
음.
어제 이제 탄핵안이 발의를 했고 빠르면은 뭐 이번 주 뭐 금요일이나 토요일 날 투표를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있는데 정확하게 팔 년 전인 거잖아요.
음. 예. 그렇죠.
그때는 지금 어쨌든 심리적으로는 불편함이 좀 있었다라는 거를 우리가 좀 봐야 되고, 가결이 될 거냐 안 될 거냐 이걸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두 가지 시나리오를 볼 수 있는데, 가결이 된다라고 하면 또 이천십육 년도 때처럼 이제, 이제 직무정지가 되고 그 상황에서는 다소 좀 안정을 취하는 금융시장 측면에서는 좀 긍정적인 면이 있는데, 만약에 부결이 되거나 어, 또 격랑으로 좀 빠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조금 더 필요, 어, 안정대책들은 이제 쓸 수 있다 해서 쓰겠다로 바뀔 수가 있을 거고, 환율에서는 조금 더 불안감이 좀 증폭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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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더 알 수가 없겠네요. 음, 음. 음. 어쨌거나 결론은 정치적 불안이 이게 금융시장에 뭐 연관이 없을 수가 없어요.
네.
지금은. 그래서 그런 상황, 그 터널을 지나가고 있는 상황이라 계속 정말 시시각각 상황은 변할 수 있다라는 게 좀 그럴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어쨌거나 이런 상황에서 연말 채권 시장 사실은 뭐 연초, 연중반에 세웠던 전망하고는 조금 변수가 또 들어갔는데 정, 전체적으로 좀 전망을 좀 정리해 보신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저는 이런 정치적 이슈 전에 십일월 금통위 때 한국은행이 이제 조금 더 비둘기파적으로 나왔다라는 거에 긍정적인 포인트를 잡고 있고요.
음. 네.
어, 도비시하다라는 거는 물가 안정을 중요시하면은 우리가 보통 매파적인 중앙은행으로 표현을 하고, 성장, 고용 쪽을 조금 더 중시하면은 이제 비둘기파적, 그럼 지금 딱 비둘기파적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고, 금리를 조금 더 내린다라고 하면은 시장 금리는 하락 압력을 더 받을 수 있는 상태가 내년 일 분기 정도까지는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물론 이런 상태에서 이제 돌발 변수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변동폭이 상승 쪽에 조금 더 나왔지만, 시장 안정대책과 그리고 변하지 않을 일단은 좀 더 유지될 통화 완화 사이클, 이것을 좀 고려를 해보면은 금리가 여기에서 더 올라가면 사실 적극적인 국채 매수가 조금 더 낫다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고, 강세 심리에 대한 변화는 적어도 내년도 일 분기 때까지는 충분히 유지가 될 수 있는 환경일 것 같아요.
네.
오히려 연말에 이제 시장 금리가 조금 올라간다 하면은 좋은 저가 매수 기회일 수 있다라는 입장을 좀 계속 갖고 있고, 어, 어제 오늘에선 조금 생각을 해봤지만 거기에 대한 변화는 주지 않을 생각입니다.
그렇군요. 예, 신한투자증권 안재균 연구위원님과 급박하게 돌아가는 국내 금융시장 동향 종합 정리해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